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함께 공부합시다. 네, 안녕하십니까. 주대챙겨호랭아의 지식줄랭이입니다. 본 영상 컨텐츠는 리딩이나 종목 추천이 아닌 주린이의 공부하는 모습을 담은 성장 컨텐츠이니 절대 따라하시면 안됩니다. 주식 매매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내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네, 여러분 오늘 장은 어떠셨나요? 네, 오늘 장은 조금 괜찮았어요. 왜냐면 코스닥이 괜찮았기 때문이지요. <laughs> 그래서 일단 보시면요. 코스피 같은 경우는 역시 오늘은 개인이랑 외국인이 열심히 샀네요. 코스닥도 그렇고요. 그래서 외국인이 조금 돌아왔나? 라는 생각이 들었네요. 요걸 보면서. 근데 제가 장중에 봤을 때 솔직히 외국인과 기관이 진짜 열심히 팔아가지고 진짜 너무한다 너무해 말했었거든요. 근데 돌아왔네요. 외국인이 그래도 막판에는 이렇게 네, 매수를 한 것으로 마무리가 된 걸 보실 수 있고요. 기관계는 열심히 오늘 매도를 한 날이었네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조금 체크해 보실 수 있죠. 그리고 나서 오늘 시장에 어떠한 이슈가 있었나를 조금 체크를 해봤는데요. 일단 페이스북 시가총액 1조 원이 돌파했다고 합니다. 네, 왜냐면 원래 법정으로 독점 금지 소송에서 승리를 했대요. 그래가지고 다섯 번째 이어서 시총 1조 달러 문턱을 넘어섰다. 그래서 요것이 또 이렇게 페이스북이 이렇게 기술주가 올라가면서 계속 상승이 지속됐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미국 국채 금리가 하락을 했고요. 그리고 최근에 계속 이슈 중인 델타 변이 바이러스, 요새 요게 확산이 자꾸 되면서 뭐 경기 재개가 주춤할 수 있다, 뭐 이런 우려와 함께 아주 그냥 경기 재개 민감주들 약세를 보이고 있죠. 그래서 요런 부분들 또 체크해 보실 수 있고요. 뭐 대구인가 또 대전인가 어디서 또 이렇게 많이 한 번에 지금 누가 확진자가 나왔는데, 그래서 거기 다녀가신 분들이 너무 많나 봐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막 줄지어서 서 있는, 네, 검사하려고 서 계시는 모습을 사진을 제가 방금 봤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또 위험들이 계속 도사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델타 변이 바이러스 인해서, 네, 또 그래가지고 또 오늘 뭐 교육 관련주가 갑자기 막 급등을 하고 말했었거든요. 이런 부분들 좀 체크해 보실 수 있죠. 그리고 뭐 정치 테마주 관련해서는 윤석열 관련주가 공식적으로 이제 선언을 딱 했더니만 기대감이 줄면서 오늘 관련주들 급락이 조금 나왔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조금 체크하시면서 대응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일단 이 그래프를 보시면 어때요? 코스닥은 아무래도 이 선 위에서 노닐고 있는 거 보니까 그쵸? 플러스로 마감을 했을 것 같죠? 여기가 0.00%니까. 근데 코스피 같은 경우는 지금 요 아래에서 놀았기 때문에 오늘은 조금 마이너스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보시면요. 코스피 같은 경우는 전일보다 0.46% 하락한 3286.68 포인트로 장을 마감하신 걸 보실 수 있고요. 네, 오늘 그래서 음봉이 좀 떨어졌네요. 꽤나, 예, 조금 큰 음봉. 그래서 어허, 요렇게 되면 안 되는데, 그래서 일단 요렇게 추세는 요렇게 살아 있는데요. 아직 깨진 않았어요. 근데 음봉 한 번 더 떨어지면 이 추세는 가볍게, 네, 깨겠네요. 그쵸? 예, 요런 부분들은 좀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요게 지금 요 상태에서 요렇게 원래 삼각수렴이었는데, 예, 요 앞에 있는 요 전고점 최고를 넘지 못하고, 예, 좀 다시 아래로 내려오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요런 건 조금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네, 이런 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그쵸? 예, 뭔가 올라갈 것 같은데 못 올라가는 거, 힘있게 올라갈 것 같은데 못 올라가는 거, 요런 것들. 예, 그래서 지금 일단은 요렇게 박스권이라고 쳤을 때 상단부에 있긴 하지만 요 박스권 위를 강하게 뚫어 올려줘야 되는 흐름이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아직은 뭐 델타 변이 바이러스도 그래서 그런지 조금 방향성을 못 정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그 정치 테마주나 요런 것들이 조금 움직이는 거 정도인 것 같아요. 정책주랑 관련해서. 그래서 요런 부분들을 조금 잘 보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오늘 또 뭐 펄어비스, 네, 관련해서, 예, 또 있었죠. 이슈가 있었죠. 그래서 뭐 48조 원의 게임 시장을 가지고 있는 중국 판호를 따는데 성공을 하면서, 예, 주가가 좀 출렁출렁 했다는 거 여러분들도 아시고 계실 거라 믿어 의심치 않고요. 이게 코스닥 같은 경우는요, 예, 여기 보시면 어때요? 전일보다 0.45% 상승한 1022.52포인트로 장을 마감하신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요것도 한번 그거 봐야겠죠. 언제나 매일 그려보는 추세선은 요렇게럼 그려보면 일단 요 추세인데 제가 조금 더 가팔라졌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일단 네, 요렇게 요 추세로 지금 이쁘게 잘 올라가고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 추세선 잘 안 깨고 지금 여기서 잘 올라가고 있죠. 요런 거 중요하죠. 요런 거 중요하죠. 그래서 얘가 막 이렇게 하단부랑 이 중심값 그어보고 여기 고점이었던 부분 그어봤을 때 어때요? 그렇죠. 박스권을 이제 조금 돌파한 듯한 느낌이 났네요. 오늘. 그죠? 보이시나요 혹시? 여기가 요렇게 요 양봉 기준으로 요렇게 나름 박스권이었는데 여기를 오늘 약간 갭으로 뚫어 올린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죠? 네, 약간 살짝 갭으로 뚫어 올렸네요. 요거 크게 하면 잘 안 보일 텐데요. 네, 여기 틈이 살짝 있거든요. 네, 그런 것들. 네, 그런 것들 조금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오, 오늘은 그래도 진짜 코스닥이 조금 힘이 좋았구나라는 것을 네, 보실 수 있죠. 그래서 일단 요렇게 지금 올라가는 모습 보여지고 있는데요. 요 앞에 최고점을 이 코스닥도 뚫어 올릴 수 있을지 아니면 또 맞고 떨어질지를 네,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쵸? 네, 그래서 요 추세선을 안 깬 상태로 잘 올라가 줬으면 좋겠네요. 네, 그래야 우리들이 계좌가 따뜻해질 거기 때문이죠. 네, 요렇게 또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어우, 너는 오늘 뭐 했냐 주식줄랭아, 너는 오늘 뭐 했니 주식줄랭아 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오늘 아주 그냥 계좌가 따뜻합니다. 네, 저 오늘 따뜻해요.
오늘 여기 보시면 일단 요렇게 보시면 별로 없어 보이잖아요. 요것은 제가 다시 추가 매수를 했기 때문이죠. 예, 팔았다가 다시 사고 뭐 요런 걸 좀 해서 그런데, 일단 자동 일지 차트를 조금 보여드린다면 비상교육 같은 경우는 네, 제가 샀었지 않아요? 예, 매수를 했었지 않아요. 여기 지금 1분봉이라서 보기 힘들 것 같으니까 일단 일봉으로 봐야겠네요. 일봉으로 봤을 때 제가 요때 샀잖아요. 예, 그런데 이렇게 좀 올라가더니만 오늘 딱, 예, 거래량 딱 터지면서, 예, 슈팅을 딱 쏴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자동 매도가 됐어요. 예, 자동 매도가 여기서 된 거예요. 놀래가지고 다시 샀어요. 예, 여기서 샀죠. 솔직히 잠깐 고민했는데 VR 딱 직전에 딱 사가지고 VR 걸렸는데 확실히 힘이 좋더라고요. 호가장이 아주 그냥 널뛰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냉큼 담았죠. 그래가지고 여기 위에서, 예, VR 딱 풀리고 나서 딱 매도를 했어요. 욕심 부리지 않고 적당할 때 잘 팔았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일단 요렇게 또 단타까지 깔끔하게 마무리를 했다는 거. 그래서 여기 밑에 보시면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7.81%의 스윙으로는 매도가 됐고요. 그 다음에 단타 친 거는 3.65%로, 예, 단타를 마무리를 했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오늘 총 수익률은 5.53%로 나와 있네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체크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아가방컴퍼니. 아가방컴퍼니 근데 좀 아쉽습니다. 예, 제가 요때 팔았다가 다시 샀잖아요. 그리고 나서 어제 20주 사고 오늘 깜짝 놀랐는데 오늘 형님들이 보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분할로 매도를 딱딱 했거든요. 그리고 나서 근데 호가창이 다시 힘이 좋은 것 같길래 전 다시 매수를 했어요. 네, 20주를 잘 팔고요. 5주를 다시 매수를 했는데 아이고 주가가 빠졌죠. 요렇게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네요. 그래서 저에게는 지금 5주가 있고요. 예, 그래서 얘가 지금 조금 복잡하긴 한데 일단은 제가 이렇게 나눠서 판 것들을 요렇게 지금 여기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계산기로 더했다가 뺐더니만, 예, 퍼센테이지로 봤을 때는 6.14%로 오늘 마무리가 됐는데 제가 다시 요거를 재매수, 5주를 재매수하는 바람에 수익에서 수익률이 까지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안타깝고요. 그래서 지금은 3.92%로 표기가 되었으나 원래는 6.14%라는 거, 네, 여러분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그리고 화성산업은 오늘 여기 앞에 여기 매물대 붙어있길래 제가 예수금이 너무 부족한가 싶어가지고 일단 매도를 했고요. 그리고 까스텔바작은 요 까스텔바작 어떠십니까? 제가 원래 요 신규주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이 위에요. 요렇게럼. 네, 요렇게럼. 매물대가 요 앞에 있는데 매집봉 있는 요 라인들이 있잖아요. 근데 여기까지 뚫고 나면 이 위에 최고라고 써져 있는 요 사이 요만큼만 매물대가 나름 있는데 그렇게 아주 심한 저항이거나, 예, 그렇게 솔직히 보여지진 않거든요. 그래서 솔직히 저는 이 종목을 보면서 제가 예전에 이 종목을 약간 세력을 확인한 적이 있어요. 아, 얘 되게 힘센 세력이 들어와 있구나라는 걸 요때 느꼈던 것 같아요. 잠깐. 그래가지고 제가 이 종목을 좀 좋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또 이재명 관련주잖아요. 네, 그래서 요렇게 매집봉들이 강하게 뛰었다는 건 절대 개미가 아니다. 예, 이 볼린저 밴드 상단은 이렇게 팡팡 뚫어내는데 요것은 절대 개미가 아니지 라는 생각이 든 거죠. 근데 오늘 어때요? 오늘 이렇게 딱 장악을 이렇게 공구리 쳤다가 빼고 공구리 치면서 여기 앞에 매집봉 있는 요 라인들까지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거래량이 어때요? 안 나오죠, 별로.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요걸 보면서 어머, 얘네 정말 물량 매집이 다 됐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요런 거는 익절을 했다가 다시 사도 되겠다 싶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또 여기 보시면 어때요? 딱 이 장기 이평이 딱 크로스가 딱 골드 크로스가 나기 딱 직전, 아니 그러니까 직전, 예, 그쵸. 224일선과 4482 딱 교체하기 직전이잖아요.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돌아간다는 것은 그렇죠. 예, 시세가 나기 시작했다. 뭐 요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너무 괜찮다, 뭐 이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오늘 얘를요 익절을 했어요. 여기 보시면 익절 한번 했어요. 5.3%에서 익절 한번 하고 다시 재매수를 했죠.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 까스텔바작, 까스텔바작. 여기 보시면 <laughs> 여기서 네, 매도했다가 다 바로 샀어요. 예, 요렇게 세 주 매도하고 5주 산 저를 보실 수 있고요. 예, 그래서 일단 뭐 마무리는 조금 네, 약간 살짝 밀려서 끝나긴 했지만 요 앞에 있는 요 매집봉까지 올라오는데 요만큼의 거래량이 없다라는 것 자체가 저는 일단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예, 또 댓글로 물어봐 주신 분이 계셔가지고 친절하게 설명을 해드렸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요런 관점으로, 예, 저는 스윙 관점으로 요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매매를 진행하시면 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오늘 신라 SG, 예, 신라 SG도 샀어요. 요거 같은 경우는 왜 샀냐면 솔직히 높아요. 아주 높은데 얘도 이재명 관련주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보시면 네, 요렇게 지금 슈팅 쐈다가 공구리 쳤다가 다시 또 이렇게 공구리 치는데 요 앞에 매집봉이 있잖아요. 예, 그래서 저는 솔직히 이걸 보면서 아, 이재명주가 한 번은 달릴 때가 됐나 보다 라고 솔직히 생각을 했어요. 너무 높이 올라간 종목들에서 매집봉이 조금 나온다는 건 나는 여기 매집봉까지 한 번은 달릴 거야 라는 생각이 솔직히 저는 들거든요. 예, 그래서 일단 얘도 요 앞에 있는 매질봉을 보면서 요것도 뭐 여기에 나름 이 중심가까지 본전을 한번 준 건데 세력들이 돈을 썼다란 이 높은 데서 돈을 썼다구? 뭐 이 생각이 든 거죠. 왜 굳이 본전을 줘? 막 이렇게 생각이 든 거죠. 그러면 사줘야지. 네가 날 원하는구나. 막 이러면서 <laughs> 네, 그러면서 샀어요. 네, 그래서 세 주 샀고요. 네, 세 주 샀고요. 오늘은 네, 여기 이 지금 어떻게 보면 종가 그러니까 종가 이후로 시가가 시작해서 딱 종가가 요 캔들을 뭐 파이팅하거나 이런 건 아니고 잠깐 그냥 약간 살짝 애교 정도의 캔들로 나와줬는데요. 뭐 요 정도는 그쵸. 예, 요렇게 잠깐 쉬었다가 뭐 내일이나 모레나 어떠한 흐름이 나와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네, 근데 약간 이런 것들 조심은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윤석열 관련주 보니까 딱 슈팅을 딱 쏘고요. 엄청 쏘고요. 그 다음에 딱 대선 관련주 대선 딱 발표 직전까지, 예, 선언 이후까지 막 엄청 올렸다가 보니까 대선 선언하면 뭐 기대감 실망 뭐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걸로 한번 또 쫙 내리고 약간 그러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런 것들 핸들링이 조금 어려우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조심하셔야 된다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여러분. 네, 그렇고요. 그리고 SGA 요것도 오늘 샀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솔직히 네, 여기서 이제 거래량 터진 양봉의 시가 흐름이랑 이 위에서 지금 이렇게 박스권 치고 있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오늘 샀거든요. 예, 여기 요렇게 요만큼 박스권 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샀어요. 근데 오늘 솔직히 제가 들어갔을 때는 이렇게까지 음봉이지 않았는데 갑자기 장 막판에 음봉으로 내려꽂더라고요. 근데 자리는 솔직히 제가 조금 봤을 때 이렇게 완전 하락하던 추세 있잖아요. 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하락하던 추세를요, 이렇게 돌아 올린데 보시면 이 밑에서 거래량들이 빵빵빵 터지면서 지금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걸 보면서 아, 얘가 매물 소화를 앞에서 하고 있구나. 그 대신 이렇게 매물 소화를 할 때 파동이 조금 있구나. 그리고 이렇게 상한가를 보내는 것 자체가 세력이란 생각이 들잖아요. 그리고 이제서야 이렇게 장기 이평이 정배열로 돌아섰기 때문에 뭐 눌렸다가 갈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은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네, 일단 매수를 했어요. 근데 약간 제가 생각한 타점보다 훨씬 밀려서 조금 아쉽긴 합니다. 네, 그런데 다시 어떠한 흐름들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해서 샀기 때문에 조금 지켜보도록 하죠. 예, 갑자기 장대 음봉 꽂아가지고 깜짝 놀라지 않아요? 근데 하지만 저는 손절할 생각이 없어요. 네, 그래서 일단은 네, 다른 종목들 보시면 뭐 시공테크 요것도 이재명 관련주죠. 그리고 신라 SG도 이재명 관련주고요. 제가 이재명 관련주를 굉장히 좋아하나 봐요. 이재명 관련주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UIL은 요새 흐름이 아주 그냥 파동이 심하긴 한데, 예, 어찌됐든 조금씩 조금씩 다시 이렇게 회복해주는 모습 보일 수 있죠. 네, 그리고 형지 엘리트도 이재명 관련주고요. 아주 높죠. 네, 요런 흐름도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 앞에 매집봉 있고 매집봉을 요렇게 돌아 올라가는데 거래량이 별로 안 나온다는 거. 그리고 모나리자, 네, 모나리자도 요렇게럼 매집봉 띄우고 오늘 이 매집봉 띄운 이후로 이렇게 주가가 움직이고 있는데 거래량이 안 나오죠. 이렇다라는 건 저는 요것도 어느 정도 세력들이 물량을 장악했다고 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별로 걱정 안 하고요. 가스박자에 방금 설명해드렸고, 디알텍 같은 경우도 뭐 여기서 이렇게 지금 매집봉 띄우고 나서 한 번 더 매집봉 띄웠는데 거래량이 나왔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 장대 양봉이 나왔는데 요때는 생각보다 거래량이 없어요. 요 앞에 여기 요 앞에 꼬리 쪽에 조금 계신 분들에게 약간의 본전을 주면서 그 이후에 이렇게 주가를 빼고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15일선에서 약간 반등한 모습 보실 수 있는데 이 상태에서 이렇게 박스권 조금 그리다가 네, 올라가주지 않을까라는 네, 저는 그 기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SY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그려놨네요. 하락하던 추세를 돌아 올렸고 여기서 지금 이렇게 슈팅 이렇게 꼬리를 달면서 이렇게 딱 매집봉 띄우고 나서요. 이렇게 잠깐 잠깐 그 위에서 네, 시가 위에서 조금 논일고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얘도 뭐 그렇게 뭐 걱정을 안 하고요. 풍강도 보시면 여기서 거래량 땅 터진 매집봉 띄우고 나서 주가 이렇게 마구마구 움직이고 있는데 거래량이 별로 안 나오죠. 이런 것도 세력들이 물량을 장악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개미를 터는 시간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SK네트웍스 같은 경우도요. 33에서 이탈해서 약간 33에서 기준으로 잡고 있는 개미들 싹 다 털고 다시 V자 반등하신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요 추세 타고 잘 V자 반등 올라갈지 아니면 여기서 또 박스권을 치면서 움직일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고 포스코엠텍은 1, 2를 계속 쳤었는데요. 솔직히 얘는 그냥 네, 저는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골파기 한번 후악 했다가 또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왜냐면 거래량이 안 나와요. 1, 2를 치고 뭐 주가를 이렇게 횡보를 시키고 막 약간 난리를 치는데도 거래량이 거의 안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거는 세력들이 물량 장악을 하고 있고 네, 개미들한테 계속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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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롯데손해보험 같은 경우는 갭으로 뺐다가 그쵸? 갭으로 깼다가 약간 V자 반등을 했는데 여기 지금 요 갭자리를요 이렇게 매집봉처럼 띈 부분까지 한번 살짝 터치해줬다가 다시 음봉으로 오늘 마무리한 모습 보실 수 있는데요. 요런 것들도 그냥 네, 가져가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내비두면 될 것 같고요. 리노스 같은 경우는 네, 제가 이거는 어제 10줄 더 샀잖아요. 잘한 선택 같고요. 요 상태에서 조금 이렇게 박스권 그리다가 이렇게 약간 U자형으로 이렇게 올라가 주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 하고 있거든요. 저의 시나리오는 그런데 얘가 그렇게 반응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네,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아예 그냥 N자형으로 더 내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건 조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웬만하면 여기 앞에 이 거래량 터진 양봉의 시가를 지켜줬으면 좋겠거든요. 여기를. 네, 그래서 지금 얘가 여기서 이렇게 캔들을 유지하고 있는 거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여기서 잘 지켜주면서 올라가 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세명전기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 요것도 지금 약간 갭으로 이렇게 하락했다가 살짝 올라가다가 오늘 이렇게 음봉으로 지금 떨어졌는데요. 얘도 지금 이렇게 21선에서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움직이고 있고요. 만약에 떨어지면 33일선 정도에서 네, 터치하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요것도 그냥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매집봉 띄웠는데 매집봉 띄우고 주가가 움직이는데 거래량이 안 나와요. 이런 것들은 세력이 물량을 장악한 이후에 돈을 썼기 때문에 개미들 보고 나가라 나가라, 네, 지금 외치고 있다라는 것으로 좀 보여지기 때문에 네, 이렇게 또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MI텍도 솔직히 여기서 보면 같죠. 네, 여기서 이렇게 또 매집봉 띄우면서 거래량 빵 터졌는데 이날 이후로 이 다음날 바로 장대 음봉으로 아주 그냥 개미에게 공포를 주면서 예, 이렇게 주가를 흔들고 있죠. 예, 33일선까지 지금 내려왔다가 다시 네, 이렇게 살짝 반등해주는 모습 보이고 있는데 거래량이 안 나와요. 이런 것들도 예, 그냥 세력들이 겁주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네, 한국전자금융은 드디어 이제 반등이 조금 나오나 예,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이렇게 쭉 빼다가 지금 여기서 7,100원 라인 정도에서 반등을 조금 보여주고 있네요. 그래서 오늘 캔들이 조금 저는 의미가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요거 자체에서 조금 힘있게 올라가줬으면 좋겠어요. 일단은 이렇게 하락 추세인데요. 요 하락 추세를 지금 약간 깬 모습을 보실 수 있죠. 예. 그래서 요런 부분들 조금 체크하면서 대응을 하면 조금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네, 그래서 일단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그리티 같은 경우는 예, 여기 이 거래량 터진 이 양봉의 시가, 예, 이 시가까지 내려올 생각을 아예 안 하고요. 아예 그냥 여기 종가 근처에서 지금 예, 거의 상단부에서 놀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런 거 되게 힘 있다고 보거든요. 네, 요거는 힘이 좀 있다. 예, 왜냐면 보통 0을 하고 차를 아래로 하는데, 예, 보통 0을 하고 차를 이렇게 하는데 얘는 0을 하고 차를 거의 옆으로 하잖아요. 그러면 약간 이렇게 N자형 파동이 나올 수 있지 않겠는가, 뭐 약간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리티도 별로 걱정하지 않고요. 오스템 같은 경우는요, 내신 보시면 네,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보셔야 돼요. 요거는 요 앞에 이렇게 매집봉들이 이렇게 계속 있잖아요. 근데 비슷한 라인으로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네, 여기 최고점을 한번 찍어보면 요렇게 라인이 있어요. 근데 보시면 어때요? 여기 이렇게 쭉 올라갔을 때 거래량이 빵빵 터지고 주가를 막 이렇게 뺐다가 올렸다가 하는데 거래량이 별로 없죠. 그리고 또 여기 이 박스권 자체를 한번 먹어주는 흐름이 나왔을 때, 예, 여기서 또 거래량 한번 터지고, 예, 뺐다가 다시 올라갈 때 여기서 거래량 한번 터졌죠. 살짝. 예, 그런데 이 전 여기 터치할 때보다 거래량이 없죠. 그리고 또 주가를 뺐다가 다시 요 앞에 있는 요 꼬리까지 조금 중심까지 주는 이 매집봉 터졌는데 거래량 조금 나왔죠. 그러고 나서 주가를 좀 많이 빼죠. 예, 그러고 나서 다시 올라가는데 거래량이 안 나오죠. 그러고 나서 다시 주가를 빼고 있는 모습. 그러니까 약간 파동이 심한데요. 여기까지 나는 완전히 장악하고 가겠다라고 약간 세력들이 저한테 말을 하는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솔직히 뭐 주가가 여기까지 떨어져도 뭐 그렇게 뭐 겁내지 않고요. 그냥 아 그런가 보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네, 그리고 요 앞에 이제 매물대들이 또 많기 때문에 이렇게 매집봉을 달 수밖에 없는 형태가 자꾸 나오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요 앞에 매물대를 소화하는 시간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흔들고 있구나라고 생각이 들고요. 만약에 이 종목이 저에게 수익을 주면 저는 그때 줄 때 챙기는 걸로 네, 생각을 하고 있죠. 그리고 아가방컴퍼니 샀는데 마이너스 9%나 됐어요. 너무 높게 산 거죠.
그리고 얘도 SGA도 마이너스 11%고요. 현대사료가 지금 마이너스 17%인데요. 네, 이것도 뭐 근데 뭐 그렇게 뭐 크게 생각하지 않고요. 이 지금 거래량 터진 양봉의 시가 있죠. 시가를 아직 깨거나 이런 것도 아니고, 예, 그리고 현재로서는 네, 얘는 저는 그냥 존버이지 빅토리 하려고요. 예, 요 정도는 뭐 버텨줘야죠. 예, 나는 털리지 않겠다. 나는 그런 일반 개미가 아니야. <laughs> 왜냐면 여기 지금 거래량이 이렇게 터지고 난 이후에 한번 슈팅 쏘고 눌렸다가, 예, 살짝 다시 올렸다가 눌렸다 요런 거를 반복을 하면서 이렇게 장기 이평을요, 역배열이었던 장기 이평을 정배열로 이렇게 돌아 올리는 형태를 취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것도, 예, 그렇게 나쁘게 생각하지 않고요. 요 정도 파동은 제가 그냥 타점이 아직 부족하구나, 네, 요렇게 그냥 생각하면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괜찮아요. 그래서 오늘 좀 많이 벌었어요. 저 14,764원 벌었습니다. 기가 막히고요. 코가 막히죠? 아주 좋고요. 그래서 이재명 관련주나 이렇게 정치주 관련주는요, 만약에 슈팅이 좀 나와주면 적당히 줄 때 욕심 부리지 말고 분할 익절로 꼭 챙기시기를 바랄게요. 왜냐면 윤석열 관련주처럼 뭔가 딱 이슈가 진행이 되고 나면, 예, 기대감이 이제 실망을 나오면서 약간 차익 실현하려고 하는, 네, 움직임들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좀 잘 체크하시면서 대응하시면, 네, 계좌를 따뜻하게 지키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일단은 저는 일단 요렇게 오늘 마무리가 됐고요. 여러분들의 계좌는 어떠셨는지 너무 궁금하네요. 그래서 일단 오늘 여러분들도 너무 고생하셨고 내일도 고생하실 거니까 저녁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네, 또 댓글로 좋은 소식 뭐 있으시면 꼭 알려주시고요. 네, 같이 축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마치도록 할게요. 이상 줄대챙겨 호랭아의 주식 줄랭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띠링띠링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함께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함께 공부합시다.